안녕하세요. 그 저는 전기공학과 십육 학번 회장을 지금 맡고 있는 박선우라고 합니다. 어, 저희는 아무래도 그 전기 관련 전공 지식을 배우고 저희 과의 목표는 그 올바른 공학자를 만드는 걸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. 네, 교수님들도 그걸 강조하시고 저희도 그런 걸 배우고 있습니다. 기초적으로 수학, 물리부터 시작해서 전기에 관련된 뭐 회로이론, 아니면 전기를 보내고 그런 기술들, 아니면 뭐 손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배우고 있고요. 아무래도 범위가 좀 다양하고 어, 저는 추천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범위가 많다 보니까 자기가 흥미가, 그러니까 적성에 맞다고 느껴지는 그런 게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전기를 보내고 받는 뭐 송배전 기술이나 손실 이런 쪽이 성적에 관계없이 뭔가 재밌더라고요. 아무래도 그 물리나 그런 걸 많이 다루다 보니까 그거를 좀 공부하면서 흥미를 느낄 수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주변 생활에 대해 좀 관심이 갖거나 아니면 전기 쪽으로 좀 생각이 있다 그러신 분들이 오시면 아무래도 적성에 맞고 흥미가 붙으면 좀 더 적응이 편할 것 같아요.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전등은 제가 갈고 있고요. 아무래도 그 좀 전기 관련해서 남들보다 더 잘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저희끼리도 어? 이런 수준이라 <laughs> 네. 아무래도 저희 과는 알려졌다시피 한국전력 위주로 많이 가시고요. 그래도 어, 에스케이 아니면 전력거래소, 코레일, 전력 자회사 등 다양하게 좀 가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전공에 관련된 범위가 많기 때문에 네, 다양하게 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대학교 오기 전보다 직접 고치진 않고 아마 이것 때문에 고장일 거다, 그 부분까지만 알고 기사님 부르는 편입니다. 전자공학과는 아무래도 좀 미소한 아이씨 칩이나 이렇게 미세한 전류를 다루는 거고요. 전기는 좀 고전압, 고전류. 저희끼리 웃자고 하는 말로 실험하다가 아! 하면은 전자공학과고 응급실 실려가면 전기공학과라고 <laughs> 그 정도의 차이가 그러니까 단편적으로 보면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후배 덕에 이런 저희 과를 좀 소개해보는 시간도 가지고 좀 저희 과에 대해서 제가 돌아보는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좀 뜻깊었는데요. 생각보다 제가 아는 게 많이 없는 것 같아서 반성하는 시간도 되게 재밌었습니다.